안녕하세요. 이수미의 음악영어입니다. 본 채널은 인기가요 선곡해서 노래 한 곡에 영어 한 문장 바꿔보는 방송이고요. 어, 선곡의 여왕인 제가 직접 선곡합니다. 그래서 어, 영어 문장을 바꿀 때는요, 제가 개발한 특허받은 학습법 고스톱 이를 이용해서 영어 문장을 쉽고 재밌게 패턴 고스톱의 어순에 의해서 문장을 바꿉니다. 오늘 제가 고른 노래는요, 캔이 불렀죠. 내 생의 봄날은 이란 노래를 골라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노래 어, 감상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제 방송 들으시면서 영어 문장 바꿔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노래 중에서 제가 바꿀, 영어로 바꿀 문장은요, 어, 비겁하다 욕하지마, 비겁하다 욕하지마, 예, 이 문장 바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장 바꿀 때 잠깐 제가 표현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라고요? 비겁하다 욕하지마. 그래서 욕하지마, 이 표현, 예, 욕하지마. 그래서 욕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혹시 동사 아시나요? 욕하다. 어, 어떤 단어가 떠오르시나요? 혹시 swear, swear는요, 예, 맹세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예, 욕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흔하게 접했던 게 바로 blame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단어 어, 좀 잠깐 짚고 넘어간 다음에 문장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나한테 욕하지 마 이렇게 얘기할 때는 don't swear 쓰시면 됩니다. don't swear, 욕하지 마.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don't swear at me, 그럼 나한테 욕하지 마, 어, 욕하지 마 이렇게 여러분들 어, 욕 먹고 살 일 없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 쓰는 게 swear고요. 오늘 우리가 바꿀 문장은 비겁하다 욕하지 마예요. 그래서 사실은 욕보다는 비겁하다고 비난하지 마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연습해볼 어, 문장에서 쓸 욕하지 마는 don't blame 쓸 겁니다. blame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swear, blame 요 두 어, 어감 좀 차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욕하지 마 할 때는 don't swear 쓰시면 되고요. 오늘 저와 함께 연습하실 비겁하다고 어, 비난하지 마 이런 느낌의 욕하지 마는 blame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바꿔보시겠습니다. 비겁하다고 욕하지 마 바꿔보세요.
네, 여러분들 바꿔보셨나요? 이번에는 저와 함께 예, 바꾸실 텐데요. 비겁하다, 욕하지마 이 문장 여러분들 바꾸셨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바꾸셨나요? 자, 욕하지마, 욕하지마. 그래서 뭐뭐 하지마 전치사 어, 그 명령문 don't 썼고요. 그 다음에 욕하다, 비난하다, blame 다음에 me, 그 다음에 이유를 나타내는 for 이용해서 don't blame me for. 자, 오늘의 패턴입니다. 뭐뭐라고 욕하지마, 뭐뭐라고 비난하지마 이런 패턴입니다. 자, 이어서 어, 뭐였죠? 예, 비겁하다, 욕하지마 였어요. 비겁하다. 자, 그래서 이때 오늘은 이제 비겁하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혹시 겁쟁이 기억나시나요? 겁쟁이가 coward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stop 자리에 올 거는 이 겁쟁이, 그 다음에 비겁자, coward를 쓸 거고요. 어, 그래서 coward 앞에 어, 형용사나 명사가 이렇게 나올 때는 뭐뭐다라는 그 존재를 나타내는 동사 뭐죠? 예, 비동사죠. 맞습니다. 그래서 비동사를 쓰는데 전치사 다음에 동사를 넣고 싶으면 예, 동명사로 변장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동사에 ing가 붙거든요. 그래서 coward 앞에 비동사 역시 ing가 붙어서 being coward 됩니다. 비겁하다, 욕하지 마 한번 해볼게요. Don't blame me for being coward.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coward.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coward. 잘하셨습니다. 요 노래에 나오는 자 비겁하다, 욕하지 마 요 문장 가지고 우리 여러 가지 응용할 수 있는데요. 요번에는 우리 치사하다고 욕하지 마 요거 한번 해볼게요. 치사하다고 욕하지 마. 자, 그러면 don't blame me for 그대로 가져가고 치사하다잖아요. 그럼 여러분 치사한이 영어로 뭐죠? 혹시 여러분들 cheap이란 단어 아시죠? cheap은 싼, 값싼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치사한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cheap을 쓸 거고요. 역시 cheap은 값싼, 그래서 어, 존재를 나타내는 무슨 동사요? 예, 맞습니다. 비동사 쓸 거고요. 비동사인데 전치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를 이렇게 동명사로 변장해서 being 쓰시면 됩니다. 치사하다고 욕하지 마를 한번 해볼게요. Don't blame me for being cheap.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cheap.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cheap. 자, 이번에는 이어서 게으르다고 욕하지 마. 요거 한번 해볼게요. 게으르다고 욕하지 마. 자, don't blame me for 똑같고요. 자, 게으른이 뭐죠, 여러분? 어, 가, 어, 네. 빨리 생각나시죠? lazy죠, lazy. 이게 게으른이란 형용사고요. 자, 게으르다 할 때는 I am lazy. 나 게을러요. You are lazy. 그래서 이때 동사는 어, 비동사 쓰잖아요. 그래서 for 다음에 예, 역시 존재를 나타내는 비동사, 그 다음에 어, 전치사 앞이 앞 뒤이기 때문에 예, ing 붙여서 동명사로 변장시켜서 자, 게으르다고 욕하지 마 해볼게요. Don't blame me for being lazy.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lazy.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lazy. 네, 이어서 다른 문장 연습해 보겠습니다. 아마 센스 있으신 분들은 아마 눈치채셨을 텐데요. 앞장에서는 존재나 상태를 나타내는 비동사 연습했고요. 이번 장에서는 어, 예, 의미가 있는 일반 동사 가지고 연습할 건데요. 어, 의, 어, 패턴 뭐였죠? 어, 욕하지 마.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먼저. 앞장에서 연습했던 거. 예, don't, 욕하지 마. 예, 우리가 지금 비난하다, 욕하다, blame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blame도 사실은 욕하다, 비난하다 동사기 때문에 고스톱의 어순에 의해서 예, 목적어에 해당되는 me가 오고요. 그 다음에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for 가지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패턴은 don't blame me for입니다. 여러분들 해보세요. Don't blame me for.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그래서 이유를 나타내는 내용이 고스톱의 어순에 의해서 오는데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올 때는요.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올 때는 예, 동사를 어떻게 한다고요? 예, 동명사로 변장시켜서 동사의 원형에 ing를 붙입니다. 자, 그럼 한번 응용해 볼게요. 이번에는요. 너무 많이 먹는다고 욕하지 마. 이거 해볼게요. 너무 많이 먹는다고 욕하지 마. 그럼 don't blame me for 고요. 예, 그 다음에 뭐죠? 너무 많이 먹는다. 자, eat이죠. eat, 먹는다. go에 해당되는 거 eat인데요. 동명사로 변장시키기로 했죠. 그냥 eating입니다. 근데 너무 많이 먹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eating, 너무 많이 먹는다고 욕하지 마. 한번 해볼게요. Don't blame me for eating too much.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eating too much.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eating too much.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점점 쉬워지시죠? 그래서 계속 이어서 다른 문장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어, 늦었다고 욕하지 마. 늦었다고. 늦었다고 욕하지 마. 늦었다고 비난하지 마. 어, 근데 요번 장에, 요번에는 늦었다고니까 일반 동사 아니고 존재를 나타내는 비동사거든요. 그래서 don't blame me for 똑같고요. 자, 늦었다. 그러면 늦은이 뭐죠? late죠. late가 늦은이잖아요. 그래서 어, 나 늦어서 미안해. 그럼 어, I'm sorry, I'm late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late고요. 늦은이란 형용사에 방금 I'm late였잖아. I am late. 그래서 am은 비동사기 때문에 이번에는요. 예, 비동사네요. 그래서 비동사고요. 어, 전치사 다음에 동사는 이렇게 동명사로 변장시켜야 되는데 ing 붙여서요. Being late입니다. 한번 자 연습해 볼게요. 늦었다고 욕하지 마. Don't blame me for being late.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late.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being. 자, 그 다음에 이어서요. 이번에는 어, 연락 안 했다고 욕하지 마. 한번 해볼게요. 연락 안 했다고 욕하지 마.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연락 안 했다고 욕하지 마에서 오늘 연락하다라는 어, 표현은 뭘 쓸 거냐면요. 일단 don't blame me for 쓰고요. 예, 그 다음에 연락 안 했잖아요. 그래서 연락 안 한 동사 앞에 우리가 not을 붙일 거예요. 예, 앞에 붙입니다. 자, 그리고 연락하다는 건 여러분들 뭐가 떠올리시나요? 혹시 call도 떠오르시죠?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가 떠오를 텐데요. 어, 여러분들 이 차이는 뭔가요? 어, 얘가 좀 범위가 넓은 것 같아요. call은 그냥 전화 안 해서 안 했다고 욕하지 마고요. contact은 전화든 문자든 카톡이든 이메일 포함해서 contact이기 때문에 연락 안 했다고 욕하지 마. 그래서 오늘 contact 쓸 겁니다. 자, 그런데 con, 연락 안 했으니까 어, 동사 앞에 not 붙여서 not contacting 쓸 거예요. not, noting 이고요. 그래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연락 안 했다고 욕하지 마. 자, 그럼 여러분 stop 있나요? 예, 그냥 어, 너, 어, 뭐 목적어, 어, 너한테 연락 안 했다고 욕하지 마. 그래서 contact you 하게 되면 너에게 연락하다잖아요. 그래서 stop you 붙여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연락 안 했다고 욕하지 마. 자, don't blame me for being, uh, for not contacting you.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contacting you. 한 번 더. Don't blame me for not contacting you.